동두천시는 가정의 달을 맞아 가족사랑 실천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지난 이십오일 최용덕 시장은 여름을 앞두고 자연재해와 안전사고에 대비하기 위해 관내 주요 건설사업 현장을 돌아보며 현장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민선 칠 기 공약사항 및 이천이십 년 현안사업 추진상황 보고회가 진행됐습니다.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 넷째주 동두천시 주간뉴스입니다. 최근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인해 헌혈자가 줄어 헌혈 수급에 어려움이 있다고 합니다. 생활 속 거리두기 행동수칙을 준수하며 안전하게 헌혈 가능하니 동두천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코로나 때문에 전국적으로 혈액이 많이 부족한 상태고요. 또 학교 채혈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어, 공공기관의 협조를 많이 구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동두천시는 가정의 달을 맞아 지난 이십일일 가족사랑 실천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동두천시는 가정의 달을 맞아 지난 이십일일 가족사랑 실천 캠페인을 꿈나무 정보도서관 앞에서 진행했습니다. 이번 캠페인은 코로나십구 상황에 가정의 달을 맞아 가족의 의미를 살릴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고 가정 내 폭력 근절 및 폭력에 대한 사회적 경각심을 높이기 위한 목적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날 캠페인에는 동두천시 건강가정 다문화 가족지원센터, 동두천 성폭력 상담소가 함께 참여했으며 아이돌봄 지원사업, 가정폭력 상담 안내 등의 홍보 부스 위주로 각 부스마다 손소독제를 비치하고 시민들 간의 거리를 유지하는 등 생활 속 거리두기를 준수하며 진행했습니다. 시 관계자는 이번 캠페인은 여성가족부의 세상 모든 가족 함께 응원해요 슬로건에 맞춰 진행되었으며 시민들이 코로나십구로 인해 겪는 사회관계나 정신적, 경제적 불편함과 고통을 가족사랑 실천 방법으로 극복하면 좋겠다는 말을 전했습니다. 더욱 살기 좋은 동두천을 만들기 위해 동두천 곳곳에서는 건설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오일 최용덕 시장은 여름을 앞두고 자연재해와 각종 안전사고에 대비하기 위해 관내 주요 건설사업 현장을 돌아보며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동두천시 최용덕 시장은 지난 이십오일 여름철에 잦은 집중호우 등 자연재해 및 각종 안전사고에 대비하고 시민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 관내 주요 건설사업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놀자숲 조성사업, 동두천 자연휴양림 조성사업, 부처고개 위험도로 구조 개선사업, 안골마을에서 부처고개 간 도로 개설공사, 어등산 자작나무 숲 조성, 소요교 상판 재가설 및 보수공사, 소요산 아이씨 연결교량 설치 공사 등 관내 건설사업 현장을 직접 방문했으며 담당 부서장으로부터 추진 현황과 재해 대책을 보고받고 문제점과 대책을 논의했습니다. 이날 최용덕 시장은 주요 건설사업 현장을 방문해 추진 상황과 재해 대책을 보고받은 후 현장 근무자들의 노고를 격려하며 사업 현장에서 장마 기간 동안 단 한 건의 안전사고도 발생하지 않도록 안전점검에 철저를 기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한편 놀자숲과 동두천 자연휴양림은 오월 중에 공사를 마무리해 칠월 중에 먼저 시설 개장을 하고 코로나십구로 인해 지연되고 있는 놀자숲의 외부 체험시설 설치가 마무리되는 대로 개장식을 함께 개최할 예정입니다. 또한 안골마을에서 부처고개 간 도로 개설 공사는 올 칠월 준공을 목표로 현재 종점부 보도 구간 공사가 진행 중이며 교통사고 위험이 있던 부처고개를 낮추는 구조 개선 사업은 내년 준공을 위해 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어등산의 자작나무 숲 조성을 구월 마무리할 예정이며 소요교는 팔월 재개통을 위한 재가설 및 보수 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국도 대체 우회도로와 시가지의 접근성을 향상시키기 위한 소요산 아이씨 연결교량은 내년 개통을 목표로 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동두천시가 민선 칠 기 공약이행 평가에서 우수 등급을 받았습니다. 민선 칠 기 공약사항 및 이천이십 년 현안사업 추진 상황 보고회 소식을 통해 자세한 사항 알아보겠습니다. 동두천시는 지난 이십육 일 시청 상황실에서 최용덕 시장을 비롯한 부시장, 국장, 담당관, 부서장 등 서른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공약사항 스물여덟 건 및 현안사업 서른 건에 대한 추진 상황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전응식 기획감사 담당관은 총괄 보고를 통해 스물여덟 개 공약사항 중 열네 건을 완료해 공약 이행률이 오십 퍼센트에 달하며 공약 및 현안사업 마흔네 건은 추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완료된 사업으로는 걸산마을 행복학습관 건립, 봉양아이씨 진입도로 확장공사 등 열네 개 공약사항이 있습니다. 또한 국가산업단지 확대 개발, 국가유공자를 위한 보훈회관 건립 등 마흔네 개 공약 및 현안 사업에 대한 진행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이날 보고회에 참석한 최용덕 시장은 코로나십구가 장기화되며 사업 진행에 어려움이 있지만 오늘 보고한 사업들은 시민들과의 약속이기 때문에 지속적이고 체계적인 관리를 통해 사업 추진에 만전을 기해주기 바라며 시민들에게도 사업 진행 상황을 적극적으로 홍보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신천교가 도로 전면 재포장 공사로 인해 유월 일일부터 십이일까지 차량이 전면 통제됩니다. 운전자는 모랫말교로 운행해 주시기 바라며 보행자는 그대로 신천교 보행도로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동두천시 주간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